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포스트에서 적당히 가지고 놀기 좋은 싱글용 센터 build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키는 이 미터 십삼이고요. wingspan은 이삼구, 체중은 힘이 구십이 되는 백십일입니다. 자, 포스트 플레이 하려면 힘이 좀 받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힘을 구십에 맞추고요. 속가는 육십과 오십을 맞췄어요. 자, 근거리 팔십, 드레 육십사, 드덩 칠십육에 제덩 구십, 포컨 팔십구입니다. 근거리 팔십은 훅 슛을 위한 stat이면서 동시에 프로터치 자수정을 위한 stat입니다. 제덩 같은 경우에는 rise-up 골드 선으로 맞추면 딱 좋아요. 만약 멀티를 한다면 금고 골드가 돼야 되는 포컨 구십을 그게 하는 게 맞는 선택인데, 싱글은 에이아이에스티를 그렇게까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배지까지만 챙기는 포컨 팔십구로 갈게요. 중거리 팔십은 미드레인지에서 포스트를 치다가 포스트 fadeaway를 하기 위해서 좋습니다. 만약에 슛을 전혀 안 쏘는 슛없센을 만들고 싶다고 하시면 이 중거리 stat을 전부 빼서 다른 곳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build로 싱글에서 놀 때는 패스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가끔 포스트 playmaker 이거 올려가지고 요키치 같은 플레이 어떠냐라고 물으시는데, 그럴 거라면 풀맵 배지 포인트가 십오에서 십칠 포인트까지 올려야 되기 때문에 build 컨셉이 아예 달라져요. 골수 팔십, 블록 팔십칠, 공리 구십사의 수리 팔십이입니다. 이 실버 앵커를 위해서 블럭을 팔십칠까지 올렸고, 박스 자수정을 위해서 공리 혹은 수리를 구십사로 올려야 되는데 공리로 구십사를 맞출게요. 자, 배지 살펴보겠습니다. 마무리 배지는 포스트 플레이를 중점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이 rise-up을 코어로 두고서 back down 자수정 요거는 필수예요. 그리고서 포스트 스핀과 drop step 골드를 맞추고 스르륵 브론즈까지가 이 build상으로는 필수로 보고요. 나머지는 뭐 취향껏 바꾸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hook shot을 위해서 이 프로터치 자수정을 맞춘 다음에 추가, 포, 추가 배지 포인트 사 포인트 중에서 이 두 포인트를 여기다 배정해서 요 포라 이거 맞추는 게 좋다고 보여지네요. 현세대는 미디 매지션이 fadeaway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 골드의 그린 머신 요 코어로 두고요. 가드업 골드 그리고 블라 실버, 나, 나머지는 볼륨 슈터 하나 맞췄습니다. 취향껏 만져보셔도 돼요.
자, 바이스 그립 실버 코어로 두고 속시와 딜리버리 브론즈입니다. 패스는 솔직히 줄 게 거의 없어요. 예, 수비에 나머지 추가 배치 포인트 이 포인트를 배정합니다. 이 리바 골드 코어로 가고요. 그 다음에 앵커 실버, 그리고 포고도 실버입니다. 박스 자수정 이거 필수고요. 추하는 실버, 그리고 off-ball 브론즈를 줬습니다. 그래서 추가 배치 포인트 두 포인트를 할애해서 삼 포인트를 만들어서 이 포스트 락다운 혹은 다른 곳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포스트용 센터는 포컨을 max 주고 제덩, 근거리 max에 가깝게 주고 이럴 것 같지만 실제로는 뭐 적당히 할 수 있게끔 해야지만 빌드 밸런스가 좀 잡히는 편입니다. 포스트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공격 루트 시도해 보시면 재밌는 포스트 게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